요즘 남자들도 매장원을 많이 가고 햇빛을 싫어해서 양산을 쓰는 남자들도 생겨나고 있는데, 라디오에서는 하등 이상할 것이 없다. 과학자들이 남자와 여자의 뇌를 분석하면 애초에 남자와 여자의 뇌의 차이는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생각이 좀 다른데요. 남자와 여자가 차이가 없다면 인류가 무슨 발전을 할까요? 여성들은 남성에 대하여 차별받지 않으려는 운동들을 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것은 인정이 되어야 되는 것이 맞지만 남자와 여자는 생각하는 방향이 같지를 않습니다. 남자는 본능적으로 먹이를 구하기 위한 끝없는 노력, 여자는 자식과 본인의 안정, 그것을 위한 삶의 추구, 그 자체가 차이가 있는 것이죠. 아이러니컬한 것은 대부분의 식당에서 주방에는 여자들이 일을 합니다. 그러나 큰 호텔 주방장들은 남자가 대다수입니다. 그 이유는 섬세한 손놀림과 같은 동작을 반복하는 데에서는 여자들이 앞선다는 것이고, 보이지 않는 맛을 추구하는 것은 남자들이 더 낫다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은 상상력이 좀 더 많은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상상력이란 것은 먹이를 구하기 위한 생각에서 많은 곳을 다니고 또 새로운 것을 탐험해보고 그러한 과정에서 생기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인간이 동물과 틀리는 것은, 인류의 발전이 이렇게 있는 것은 동물에게는 잘 볼 수 없는 상상력이 인간을 발전시켰다라는 것이죠. 하늘을 날고 싶다는 욕망과 상상의 세계를 현실화시키려는 그 노력들이 대부분 남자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상상력에서 제가 아는 가장 위대한 상상력은 세상에 신이 있다, 신이 만들어진 것이다 라는 기독교 신앙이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위대한 상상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남자와 여자의 차이라는 것은 세상에는 빛과 어둠이 존재하는데 그 빛과 어둠의 가치는 동등하다 하더라도 하는 역할은 자연에 주는 영향력은 서로가 틀리는 것이죠. 그것을 인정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부분의 부부간의 분쟁들도 여성이 남성이 별거냐 라고 생각하는 데서 문제가 일어나기 십상이고, 상대적으로 말하면 남성이라고 여성을 비하하는 데서 분쟁이 일어나기 일수입니다만, 성의 가치는 같다 하더라도 맡는 역할은 똑같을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